털이 안 빠지는 견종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가 슈나우저, 그 중에 하나가 푸들. 여기서 이제 비숑프리제도 털이 안 빠지고 유명을 한데요. 비숑프리제는 이제 이렇게 인기가 많아졌고 역사적으로 두 견종이 가장 털이 안 빠지고 그리고 또 유순하고 조그마한 집이던 아주 큰 집이던 잘 적응하는 친구로 인기가 많았었어요. 푸들의 사이즈는 보통 네 가지로 나눠요. 우리가 평상시에 봤던 조그마한 친구들이 이제 토이 푸들이에요. 그 다음이 미니어처 푸들, 그 다음이 미디엄 푸들, 그 다음이 스탠다드 푸들. 스탠다드 푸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푸들하고는 조금 달라요. 진돗개보다 큽니다. 실제로 수렵을 했던, 새사냥을 했던 친구들은 미디엄 푸들하고 스탠다드 푸들이 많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또 머리가 워낙 좋아서 보호자들을 그렇게 괴롭히고 그렇게 꾀가 많아요. 실제로 제가 아는 푸들은 그 친구 때문에 문을 몇 개를 바꿨는지 몰라요. 우리 이렇게 하면 내리는 문 있잖아요. 그것도 쳐가지고 문도 열고 냉장고 문 여기 당기는 것도 알고 머리가 굉장히 좋고 적응력도 굉장히 좋고요. 하나 특징이 있어요. 보호자에 대한 충성심이 굉장해요. 여기서 충성심이 조금만 좀 잘못되게 되면 이게 집착으로 변하게 되죠. 보호자하고 떨어지지 못하는 분리불안이 상당히 많은 경우들이 있어요. 푸들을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 또는 지금 키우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아니면은 이제 입양하셨거나 아니면은 푸들을 오랫동안 대대로 키웠던 분들한테도 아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강형욱의 견종백과 오늘은 푸들 편입니다. 슝몽케이 보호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또 홍시 보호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이름이 슝몽케이입니까?
네, 숭이, 몽이, K 이렇게 세 마리.
슝이, 몽이, 케이. 아, 세 마리 다견가정이시구나.
숭이는 토이푸들이고요.
네, 슝.
그리고 몽이랑 K는 미니어처. 사이즈로 따지자면 어차피 한 배에서 태어나긴 했는데 숭이 딸들이거든요.
사이즈를 타지. 한 배에서 태어났는데,
아버지 되시는 분이 좀 크셔가지고. <laughs>
아, 아빠가 커요? 푸들의 종류들이 많잖아요. 저는 사실 세 가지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네 가지라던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토이 푸들, 그 다음에 미니어처 푸들, 그 다음에 미디움 푸들. 이게 미디움 푸들을 전 요번에 알았거든요. <laughs> 그리고 스탠다드 푸들.
우리 홍씨도 토이푸들이거든요. 몸무게가 한 2.8에서 3kg? 이 정도 되는, 네, 굉장히 조그만 강아지고 까다롭기도 하지만 약간 애교도 많고 굉장히 착해서 사람들도 되게 잘 따르고.
까다롭다. 애교도 많고. 잠깐만, 좀 이상한데? 까다로운데 사람을 좋아한다?
약간 뭔가 숨기는 게 있는데? 우리 저 사진을 좀 보내주셔서 한번 같이 볼게요. 슝, 몽, K 순서예요?
아, 슝 K몽이에요.
어떻게 구분하세요?
색깔이 좀 달라요.
색깔이 조금 저 슝이가 연하네요.
네.
아, 얼굴, 요렇게 보니까 조금 다르네요. 아, 이 친구가 홍시구나. 어? 나는 홍시라고 그래서 그 감색깔 그 애플 푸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미안해요.
홍시는 조금 겁이 많아요. 약간, 네, 겁이 많아요. 그래서 산책을 나가도 이제 다른 강아지들 친구들하고 마주치면 이렇게 다가갔다가도 항상 꼬리 내리고 도망가고, 사람을 오히려 더 좋아해요.
사람한테는 어때요?
자기를 꺼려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눈치 빠르게 알아요.
오케이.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푸들이요, 보호자가 어떻게 느끼는지를 굉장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굉장히. 그러니까 보호자의 현재의 기분을 굉장히 잘 파악해요. 어떤 친구들은 나도 같이 곤란해 하기도 하고요. 어떤 친구들은 자기가 나서서 이 곤란한 상황을 잘 헤쳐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까 어떤 분도 푸들들이 좀 너무 짖긴 하죠 라고 했던 게, 내 보호자 근처에 오지 마, 내 보호자 놀라게 하지 마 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제가 처음엔 강아지를 무서워했었거든요.
아, 그러세요?
강아지를 무서워했는데 이제 홍시가 집에 오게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무서우니까 약간 거리끼는 그런 게 있었어요. 와도 제가 어? 이러면은 방향을 틀어서 가더라고요.
강아지 공포증을 겪었던 분들이 이제 강아지를 만나면서 돌아서 가고 비껴가고 이런 행동을 나를 좀 피하고 싫어한다라고 생각하기도 해요. 보호자님 감정 바로 밑에서 보호자님 감정을 보고 따라가는 그거의 최고가 푸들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하고 보호자한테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마음이 좀 아픈 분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조금 사람한테 더 이상 위로받기 힘들어. 우리 푸들을 만나면 아주 급속도로 호전되는 경우가 있어요. 뭐 내가 외모 컴플렉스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좀 뭐 시험 그런 뭐 공부 컴플렉스 이런, 나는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 나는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나는 느껴본 적이 없는 그런 컴플렉스, 그런 저 스트레스를 느꼈던 분들이 푸들을 이렇게 추천해 드리면 실제로 피드백이 되게 좋았어요. 이 장점 때문에 생기는 건데 뭐냐면, 보호자를 너무 좋아하고 보호자의 감정 밑에서 살고 보호자한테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항상 고민하고 맨날 점프하려고 하고 내가 무릎에 올라가면 안 돼요.
올라갔으면 내가 무릎을 따뜻하게 해줄 텐데 내가 무릎에 올라가가지고 보호자님의 턱을 냄새를 살짝 한번 통 맡고 내가 여기서 한번 또아리도 틀었다가 보호자님 눈 한번 마주치면 내가 기분도 좋을 것 같고 내가 뽀뽀 한번 해줄 것 같고 내려갔다 올라갔다 한번 보여주고 빵빵빵 요거도 보여주고.
이제 그런 거를 보여주고 싶어 하다 보니 이 친구들이 그 보호자가 없어지면 좀 속상해요.
그래서 분리불안을 겪고 있다라고 하는 사례를 들어봤을 때 푸들들에게 분리불안이 좀 많이 나와요. 어떤가요?
집에서는 그나마 괜찮은데 이제 차를 몰고 나갈 때 강아지를 데려가잖아요. 그때 이제 사람이 한 명 내리면 그때부터 시작돼요.
분리불안이 저 푸들의 그 옥의 티? 라고 하면 옥의 티겠구나. 근데 그 옥의 티가 만들어지기까지 사실은 보호자를 너무 좋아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끈이 이렇게 강렬해서 생기는 문제네요. 어떤 신뢰가 필요하냐면 분리불안은 다시 내가 너의 곁으로 돌아간다 라고 하는 신뢰가 더 강해져야 돼서, 제가 하나 알려드리면 그 57 법칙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평상시에 집에서 해보세요.
저희 강아지 홍시는 이제 가족이 다 있지만 엄마를 제일 좋아해요. 어머니가 여행을 가셨어요. 그래서 한 3일 이 정도 안 들어왔는데 밥을 거부하고 그냥 하루 종일 우울하게 있더라고요.
저 아시는 분은 어머니가 딱 이렇게 3일 동안 저기 제주도 놀러 가셨는데 그 엄마 방, 엄마 침대 위에서 안 나오더래요. 딸이 그냥 강아지 소식 전해준다고 침대 위에서 이렇게 누워있는 강아지 사진을 찍어서 엄마한테 보냈대요. 그러니까 엄마가 저 여행을 마치지 않고 왔어요. 그 적막한 퀸 사이즈 침대 위에 동그랗게 있는 강아지, 그거를 정말 구도 생각 안 하고 무슨 순간 포착처럼 딱 찍어가지고 엄마한테 엄마 강아지 잘 있어 라고 이렇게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다시 날라오셨지. 우리 새끼 어디 있어? 라고 하면서. 딸이 저녁에 맨날 늦게 귀가한대요. 강아지가 저 현관 앞에 누워서 자고 있는 모습을 찍어가지고 엄마가 딸한테 보내줬대요. 빨리 들어오라고. 바로 들어오더래요. 그 걔도 푸들이었어요. 푸들들이 약간 그래. 슝이 저 몽이 케이는 어때요?
그러니까 저희는 숙몽 K 셋 다 분리불안이 좀 심했어요.
그래요? 과거형이네요?
네, 직장을 그만두고 이제 집에 좀 오래 있으면서 외출하기 전에 한두 시간 전부터 계속 이제 보내주는 거예요. 내가 씻고 준비하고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이러면 아, 쟤 나가나 보다 <laughs> 이러고서는 그냥 자기들끼리 있어요. 근데 다만 집에 들어왔다가 제가 뭐 한 시간도 안 돼서 잠깐 바로 나간다든지 이러면 그때 다시 또 분리불안이 오더라고요.
강아지하고 같이 주무시나요? 같이 주무시지 않고? 그러면 강아지들끼리 자고 따로 자고? 하나 여쭤볼게요. 자기들끼리 분리불안 있죠?
자기들끼리도 있어요.
있죠. 이게 더 무서워요. 이게 사람하고 강아지하고 분리불안은 나의 의지로 해결할 수 있어. 단지 내가 지금 안 하는 것뿐. 근데 개들끼리 생기는 분리불안은 서로가 미쳐요. 강아지끼리. 나 너 싫은데 너랑 떨어지면 미치겠어.
이거 애증.
애증. 애증.
<laughs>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반려견 간의 분리불안인데 이런 건 좀 해결해 줘야 돼. 보호자님들 어때요? 다른 친구들도 분리불안이 있을 것 같은데, 네, 빨리 보고 싶어서 얼른 가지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다들 그러죠. 지금도 집에 강아지가 혼자 있다라고 하는 분도 계시고, 강형욱 씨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푸들한테 이제 오는 의뢰 중에 분리불안이 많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분리불안만큼 많은 게 하나 있어요. 방어적인 짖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친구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들은 나 너 물고 싶어, 나 너한테 화낼 거야가 아니라 거의 대부분 오지마가 많아요. 근데 오지마가 심해지니까 오지마 했잖아!
어,
으아! 이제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분들한테 이야기를 들어보면 우리 강아지가 어렸을 때는 안 그랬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짖기 시작을 하더니만 한번 제가 중성화 수술을 하고 난 다음부터 그러더라고요. 또 뭐 호텔링을 한번 했는데 갔다 오고 나서부터 그러더라고요. 그게 어떤 거냐면 스탠다드 푸들을 좀 제외한 설명입니다. 소형 푸들들, 토이 푸들, 미니어처 푸들 이런 친구들 중에는 약간은 좀 마음이 좀 여리고 약한 친구들이 있어요. 또 그 친구들의 슬개골 탈구가 있다거나 이런 핸디캡이 있을 경우에 약간 방어적이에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면 이런 친구들일수록 어렸을 때 정말 뭐 아유 이뻐 하고 막 만지거나 아니면 다른 큰 강아지들한테 무조건 가가지고 인사시키거나 아니면 그 큰 강아지들의 장난감이 되게 하면은 안 돼요. 내가 싫다라고 표현해도 저 친구가 막 나한테 오는구나. 내가 혼자 이렇게 도망가고 숨지 말고 싫어 라고 해야 되는구나 라고 알고 그때 한번 앙! 짖어요. 도망가요. 그러니까 앙! 짖으니까 오지도 않고 그래서 앙! 하고 이게 엄청 엄청 심해져요. 이런 사람 있잖아요. 엘리베이터 탈 때 이게 문 딱 열리는 순간, 문이 열리는 순간 강아지 이게 있는지 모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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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타시는 분들 있죠. 근데 그럴 수 있어. 걔가 무서운 걸 어떡해. 근데 개들이 이런 사람을 정말 무서워해요. 그럴 수 있어. 왜냐면은 저 강아지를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우리 얼마든지 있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런 분들을 좀 많이 접하면은 강아지들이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 순간 놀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먼저 엘리베이터에 타는 순간 긴장을 해요. 그리고 띵동 소리가 나면 아바바바 아바바 아바바 이제 한다거나. 친화력이나 뭐 이런 것도 좋아요. 다른 사람도 좋아하나요?
승희 데려왔을 때, 그러니까 저희가 많이 데리고 다녔어요.
밖에
밖에. 그러니까 많이 데리고 다니까 쉽게 사람들이랑 다 친하고 이제 친근감 있게 다가가고 이렇게 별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더라고요. 근데 몽케이는 저희가 몽케이가 이제 생기면서 외출을 잘 못하게 됐어요. 세 마리가 되니까 좀 힘드니까. 그러다 보니 몽케이는 좀 약간 사람을 적대적으로.
적대적이에요?
안타깝네요. 어떤가요? 좀 읽어볼까요? 푸들은 아니지만 어릴 때 매일 산책하고 많이 다녀서 아, 좋다. 사회 중요성. 맞아요. 사회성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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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강형욱 사육사님. 나 사육사 아니에요. 나 사육사 아니야. 가끔 저 네이버에 보면은, 네이버라고 말하면 안 되나? 말하는 걸 뭐 어떡해. 네이버에 보면은 조련사라고 나오는데 솔직히 조련사라고 하는 표현이 맞나? 근데 여하튼 전 반려견 훈련사로 좀 정정 좀 부탁드려요. 푸들들, 우리 친구들이 많이 요구하나요? 어때요?
먹을 거 달라고 할 때 100%.
어, 맞아요.
어떻게 요구해요?
그러니까 항상 그 점프를 그렇게 열심히
점프하면 어떻게 해주세요?
주는데요. <laughs> 그래서 슬개골 탈구가
<laughs> 아, 그러면 진짜 푸들도 슬개골 탈구 많아요. 슬개골 탈구라고 하죠? 있어요?
네.
어때요? 홍시 어때요?
그 어렸을 때 자꾸 다리를 저려서 가봤는데 좀 네, 깨금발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죠? 깨금발, 깨갱이, 깨금발.
근데 수의사 선생님이 아직 뭐 그렇게 심한 건 아니라고 체중 관리 잘하고
이게 푸들들이 그 다리가 길어요. 그리고 점프력도 좋고 앞발을 들었을 때 꽤나 직립이에요.
어,
다른 친구들은 딱 내가 일어나야 되는데 딱 일어서서 앞발을 들면 이 어중간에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laughs> 참 내가 왜 이러고 있지? <laughs> 이게 어중간한데 걔네들은 이렇게 해요. 엉덩이가 이렇게 들어가서 뭔지 아세요? 다른 친구들은 이게 허리가 쫙 펴지지 않은데 약간 이제 골반을 앞으로 내밀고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는 모습이 악수는 아니에요. 점프는 좋아해. 직립보행을 잘해. 그런데 뒷다리가 약해. 사실은 푸들 키우시는 분들이 뒷다리가 안 좋다라고 하는 저 수의사님의 피드백을 받았을 때 난감해하세요. 안고 살아요. 점프하면 어이쿠야 뒷다리 아파라 하면서 맞지요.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요구하는 게 이 친구들이 요구하는 거를 DNA 자체가 요구 DNA가 있는 게 아니라 키우다 보니까 내 환경 자체가 그렇게 요구적인 친구를 좀 만드는 것 같아요. 점프 안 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간단해요. 사실은 점프할 때요, 다른 데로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딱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 점프하는 것을 아는 척하지 않는 거, 또 하나는 그 점프하는 것이 나한테 불쾌하다고 느끼는 거. 쳐요. 그죠? 점프하면서 팡, 팡, 팡 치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강아지가 혼자 직립으로 점프하는 거라면 보지 않고 가는 것이 효과가 있어요. 근데 나한테 부딪히면서 점프하는 거라면은 body blocking, 그래서 공간을 뺏는 게 필요해. 아, 잠깐 일어나 보시겠어요?
일어나 보세요. 툭, 툭 쳐보세요. 예, 이렇게 하면 점프할 거예요. 탕, 탕, 탕 점프할 때 계속, 예, 이렇게 점프할 때 그냥 몸만 이렇게 슬쩍 이렇게 돌리면 강아지가 어떻게 해요? 따라와서 점프해요. 그래서 이렇게 할 때 강아지하고 나 사이에 공간을 좀 뺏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예, 죄송합니다. 이제 훈련사다 보니까 가르쳐 드려야 되잖아요. 질문을 하셨으면, 내가 읽었으면 해드려요. 네. 네. <laughs> 농담으로 명동 한복판에 홀딱 벗겨놓고 이렇게 오는 기분이거든요. 너무 힘들어해요. 닥스훈트 키우시는 분들은 몰라. 미니핑치 이러면 몰라. 손을 딱 넣었는데 내 손이 안 보여. 딱 안았는데 내 손가락이 안 보여. 근데 더 신기한 게 있어요. 착 봤더니만 저기 손가락으로 푸들이.